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더그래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더그래프 코인 최근에 오백 원대 돌파를 앞두고 계속해서 흘러내리는 모습이라 여러분도 언제쯤 수익 증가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시원하게 모든 걸 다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시장 상황 체크 한번 하고 바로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요거 승인됐다고 해서 시장이 미친 듯이 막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는다고, 조금은 기다려 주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기사를 보시면 지금 요 십구 비 다시 사는 승인을 했지만 요 에스 일은 아직 보류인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 추가 승인이 필요한 단계라서 실제 출시까지는 최소 몇 주 정도가 걸릴 거예요. 그래도 이번 승인 과정은 꽤 흥미로웠습니다. 자, 에스이씨가 투자자를 보호로 이유로 요거를 승인을 내린 거거든요. 그래서 거래소들이 사기와 조작을 방지하기 위한 요 감시 공유 계약서까지 같이 체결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지금부터 전략을 잘 짜셔야겠죠? 자, 올 하반기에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요 대선 캠프, 미국에서 십일월 달에 열리죠. 자, 대선 후보인 요 도널드 트럼프가 선거 캠페인을 위해서 요 암호화폐 선거자금 모금을 시작을 했고 기부금을 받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그러면서 요 십일월에 잡혀있는 요 일정에 가까워지면서 코인도 다시 한번 꿈틀거릴 거거든요. 요 트럼프 웹사이트에는요, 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필두로 지금 솔라나, 도지코인, 시바이누, 또 다른 코인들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암호화폐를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는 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재임에 성공한다면 암호화폐 시장, 이 거대 활력이 생기면서 미친 듯이 또 한번 불장을 맞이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현재 미국이 지금 암호화폐 시장 측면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최근 보고서들 보면 지금 지난해 미국 성인 인구 이십 퍼센트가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요 그레이스케일에서 나왔던 보고서를 또 보면 미국 투자자 사십 퍼센트가 금융 포트폴리오에 요 암호화폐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 또 퍼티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시장 지금 암호화폐 수익은 백팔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사조 정도 되거든요. 올해 말까지 무려 이백삼십이억 달러까지 지금 전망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십일조, 이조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이런 전망까지 나왔는데 또 미국 대선 시기와 겹쳐서 또 줄줄이 터져 나오면서 가치 수혜 받으면서 미친 듯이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해 주셔야겠죠. 이 많고 많은 코인들 중에 어떤 코인을 잡아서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왜냐? 정보가 부족하니까요. 자, 제가 구독자님들께 정보 공유해 드릴 테니까 지금 왜 더 안 올라가지? 하고 조급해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자, 그럼 요 더그래프 코인은 도대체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바로 차트 분석 들어갈게요. 자, 최근에 오백 원대 돌파를 앞두고 좀 살짝 밀리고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여기를 시원하게 뚫지를 못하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가격 사백사십칠 원이거든요. 여기도 지금도 흘러내릴지 안 흘러내릴지가 지금 관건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무너지게 된다면 삼백 원 후반대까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좀 조심해 주셔야 되는데, 오늘까지는 여기 사백오십 원 잘 지지해주나 보시고요. 거래량도 좀 줄어들었고 여기 물량이 조금 지금 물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사실 요 코인은 조금 길게 보시는 게 좋고요. 다른 코인도 타점을 좀 같이 잡아가시는 거 좀 추천드리거든요. 사실 지금 소개해드릴 코인 영상에서 제가 공개한 적이 몇 번 있거든요. 근데 이게 올라갈 때마다 자꾸 잘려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수익 좀 나눠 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굉장히 민감한 정보이다 보니까 요, 얘네 있잖아요. 얘네들이 자꾸 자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제가 이미 경고를 두 번이나 먹어서 지금 셧다운 위기에 놓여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더 경고를 먹으면 제 채널이 아예 이제 삭제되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 정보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하단에 번호를 지금 달아놨거든요. 지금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같이 수익 낼 수 있는 대박코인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속보까지 전해드릴 거니까 문자 보내주셔서 지금 저와 같이 빠르게 이제 수익 내실 준비하시고요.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 뭐 멤버십 가입해라 요런 거 절대 하지 않아요. 요새 사칭범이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진짜 제가 직접 이거 확인하고 공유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사실 불장이 조금 시작이 됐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좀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 자, 지금 구천칠백에서 구천구백 라인 있잖아요. 여기까지 한번 올라왔을 때 또 다시 한번 조정이 한번 나올 거예요. 요때는 또 살짝 또 과열됐던 시작도 눌러주면서 갈 거기 때문에 지금 시작 좀 주의하시면서 들어가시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요때 여기 이 차 시세가 나올 때 같이 올라갈 종목인데, 자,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좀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소 못해도 오백 퍼센트는 그냥 먹고 나올 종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가서 먹고 나오면 여러분들 큰 수익 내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뭐 다른 사람들처럼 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먹을 수 있다 이런 얘기, 이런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뭐 누적으로는 드릴 수 있겠죠. 하지만 한 종목으로는 크게 이렇게 멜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진 않는데, 정말 딱 깔끔하게 안전하게 먹고 나올 수 있는 구간까지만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 캡처를 좀 해왔어요. 보시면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저녁까지 계속해서 수익 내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짧게 뭐 이 퍼센트, 사 퍼센트 단타로 챙겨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까 한 다섯 시 넘어서 제가 한 분은 여기 삼백 퍼센트 넘게도 이렇게 수익 챙겨드렸어요.
이거 회원님이 직접 올려주신 인증샷입니다. 자, 이렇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종목 제가 추천드릴 건데 여기 영상에서는 제가 미리 말씀 안 드려요. 그 이유는 이 개인들이 달라붙는 게 보이면 요 세력들이 이렇게 올릴 거를 안 들어 올리거든요. 그럼 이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이 들어가고 싶다 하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으로 종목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요 종목 들어가는 날 말씀드려서 다 같이 먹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통방 분위기 정말로 좋거든요. 이렇게 회원님들이 직접적으로 인증샷도 올려주시고 다 같이 이렇게 축하도 하면서 여기 들어와 계신 분들 이백 명이 넘는데 지금 모두 다 다 같이 수익 챙겨가고 계세요. 보이시죠? 이게 수익 맛집이라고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자, 이렇게 시장 브리핑부터 그리고 추천주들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안내 드리고 있거든요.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제가 이렇게 신규 진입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신호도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으로 종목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문자 편안하게 보내주시고요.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수익 내드리는 이유는 바로 딱 하나, 제 채널 성장을 위한 이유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야 제가 또 매일매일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드릴 수 있고 이렇게 같이 상부상조하면 좋잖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드머니를 잘 불려 놓아야 합니다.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어요. 팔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이 불장이 반감기 급등 시장이 될 거라고. 그래서 이번 반감기 사이클은 최초로 또 기관들이 정식적으로 참여하는 불장이기 때문에 예전 반감기 때와는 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게 올라갈 겁니다. 자, 제대로 된 불장에서 시드가 제대로 만들어져 있어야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겠죠. 뭐 비트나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요 알트코인들 있잖아요. 어떤 종목이든 지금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시기는 저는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물론 그렇다고 제가 이 비트코인 시장이 없어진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가치가 사라진다 이런 뜻이 아니라 현재 비트코인 채굴량이 거의 백 퍼센트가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때처럼 이제 큰 변동성은 앞으로 나오지 않을 거라서 여러분이 들어갈 매수 기회가 좀 적어진다. 그리고 이제 막 규제가 생기고 하면 이제 코인으로 돈 벌어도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그 전에 여러분들 돈 벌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상 이번 반감기 사이클이 정말 마지막 기회니 이번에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하단에 제 번호 달아놨는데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이번 반감기 사이클에 정말 큰 재산 불릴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드릴 거니까요. 문자 보내주셔서 한 명도 빠짐없이 입장하셔서 자, 이렇게 무료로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백 명 넘게 들어와 있거든요. 자, 백 퍼센트 무료고요. 혹시라도 이것도 사기 아니야? 막 돈 내라고 강요하는 거 아니야? 불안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들어와서 코인 정보만 받아보시고 매수는 하지 마세요.
그냥 이 제가 추천드린 코인이 일주일, 뭐 이주일, 한 달 후 얼마의 금액까지 상승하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믿음이 생기시면 다음 코인 받아서 수익 내시면 되니까요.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기만 하세요. 혹시 다른 종목들이 궁금하신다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릴 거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